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랑의 계명을 알라. 사랑의 계명을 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이 세상에는 <clears throat> 진리와 비진리가 있습니다. 이 진리와 비진리는 서로 충돌합니다. 반대이기 때문이죠. 한편 진리 자체는 항상 오해가 따릅니다. 여러 가지 진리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은 진리입니다. 또한 지구가 움직인다는 지동설도 진리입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잘못 알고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이 진리를 <clears throat> 이단적인 것으로 매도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진리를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중세시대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지동설을 주장했습니다. 그 이전에 코페르니쿠스가 이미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가톨릭의 교황청이 지동설 주장을 철회하라고 협박했습니다. 천동설이 기독교의 진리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갈릴레이가 진리를 알았지만 소신을 접었습니다. 당시 교황청이 진리를 인정하지 않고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성경도 지구가 우주 공간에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욥기 26장은 이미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느니라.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우주 공간에 지구를 매달아 놓으셨다는 뜻입니다. 오늘날의 우주의 모습을 제대로 기록한 것이죠. 한편 오늘날에도 중세시대 교황청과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평평지구론을 주장합니다. 지구는 둥글지 않고 평평하다는 주장입니다. 이미 밝혀진 <clears throat> 진리를 어떻게 그들이 믿지 않을 수 있을까요? 수많은 음모론에 매몰되어 그들의 사고가 경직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1차적으로 땅은 평평합니다. 그러나 더 큰 진리는 땅, 지구는 둥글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땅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직 자동차와 사람과 동물만이 움직입니다. 그러나 더 큰 진리 속에서 땅은 어마어마한 속도로 움직입니다. 지구라는 공이 빙빙 돌아가는 속도는 시속 1700km입니다. 미국에 가는 비행기보다 2배 더 빠릅니다. 지금도 1초에 360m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서 나누초등학교까지 1초에 가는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속도로 우리가 적도에 있다면 적도에서 24시간을 달려 지구가 한 바퀴를 돕니다. 한편 지구가 태양 한 바퀴를 도는 속도는 훨씬 더 빠릅니다. 1초에 시속 30km를, 1초에 그냥 30km를 달립니다. 여기서 인천 월미도까지 거리를 1초에 가는 거죠. 큰 공 지구가 1초에 날아갑니다. 그 정도 거리를. 그 속도로 365일을 계속 달리면 태양 한 바퀴를 돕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 땅 위에 있다는 명제는 부분적 진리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움직이는 땅 위에서 땅과 함께 날아간다는 명제는 최종 진리입니다. 결국 땅은 움직인다와 땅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같은 하나입니다. 땅은 평평하다와 땅은 둥글다는 것은 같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같은 하나의 계명을 둘로 설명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에서 바리새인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이 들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 그 중에 한 율법사가 나섭니다. 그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즉 예수님은 두 계명이 결국 하나의 계명이라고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했습니다. 즉 이 두 계명은 온 율법과 선지자에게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이 두 계명이 서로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두 계명이 원인과 결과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뿌리와 열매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 사람 사랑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형제 사랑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사랑을 강조한다고 사람 사랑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강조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이 말씀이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형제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형제 사랑이란 대강령을 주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마땅히 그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웃사랑, 사람 사랑에 대한 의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오해하거나 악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한 대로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이죠. 큰 틀에서 보면 형제 사랑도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했다고 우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자신들이 만든 전통으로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행했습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형제와 이웃에 대한 의무를 다하지 않아도 된다고 여겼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다하면서 특히 부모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태도가 문제임을 밝히셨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이 예수께 나와 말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당신의 제자들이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장로들의 전통은 구성경에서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장로들의 유전, 장로들의 전통은 인간 생활의 세부적인 것까지 다룬 종교적 규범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오류를 지적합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너희는 고르반이라고 말하면서 부모를 온전히 공경하지 않았다. 그렇게 하여 오히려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고르반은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 드렸다, 고르반이라는 핑계로 부모에게 물질을 사용하지 않은 행태입니다. 예수님이 지적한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이기적인 목적으로 율법이 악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르반은 처음엔 하나님을 높이는 좋은 취지였습니다.
그러나 고르반이라고 말해버리고 사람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고르반이라 말하면서 돈 사용을 왜곡한 것입니다. 합법적으로 의무적인 돈 사용을 할 수 없도록 왜곡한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다음과 같이 예수님의 책망을 받습니다. 너희는 고르반을 악용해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법을 어겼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결국 예수님이 지적하신 것은 율법사들의 위선입니다. 그들이 조상의 전통을 절대시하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의 심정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는 핑계로 사람을 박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구실로 선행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명분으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의를 망가뜨리는 악행이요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간혹 그리스도인이 착각하여 좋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니 사람과의 관계는 신경 안 쓴다. 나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으니 사람에게 실수해도 괜찮다. 나는 하나님과 친하니 사람과 안 친해도 된다. 이렇게 엄청나게 신앙적 태도를 잘못 규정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니 사람과 자주 충돌합니다. 감정만 조금 오르면 교인들과 언성을 높이며 싸웁니다. 교회 밖에서도 만나는 사람과 툭 하면 다툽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거나 반성할 줄 모릅니다. 나는 믿음 좋으니까 사람들하고 좀 싸워도 상관없어 라고 막 갑니다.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세상에서 좀 잘못해도 큰 문제가 안 돼 라고 말합니다. 그런 잘못된 구원관을 가지고 도둑질도 슬쩍하고 거짓말도 잘합니다. 심지어 잘못된 구원의 확신을 가진 채 돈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악한 행실을 드러내요. 세상 사람들이 혀를 내둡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악한 비신앙적 주장의 빌미를 제공합니다. 나는 저 집사 권사 때문에 학을 떼었으니 교회와 상종도 안 할 거야. 아무개 집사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친절하지 않고 말을 막 해. 그런 집사가 있는 교회는 절대 안 가. 평소에 기독교에 불만이 많던 사람에게 공격의 빌미를 줍니다. 그로 인해 더욱 선교와 전도가 막히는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2장에서 말씀합니다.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 말을 듣고 지혜로운 서기관이 이렇게 응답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요한일서 4장에서 사도 요한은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무조건 인간 사랑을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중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은 자가 없습니다. 그런 사랑의 빚을 진 우리에게 거룩한 의무가 생깁니다. 그것은 반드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때 사랑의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면 그 절대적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 안에서 완성됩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에서 말씀한 바 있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레위기 23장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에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너는 그것을 가난한 자와 객을 위하여 버려두라. 또 신명기 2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취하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성경은 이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불쌍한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최후의 여지를 남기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위해 쓸 것이 없다고 핑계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사람을 구하는 것으로 사랑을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이 있습니다. 이 유명한 대학에 한 젊은 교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대학생들을 통해 연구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도 가장 취약한 뉴욕의 빈민굴이 있습니다. 그곳에 아주 열악한 환경에 산 청소년 200명을 조사했습니다. 대부분 아편을 하고 있었습니다. 폭력배가 난무하는 곳이며 창녀 소굴입니다. 그들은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지금 여기서 자라고 있는 200명의 청소년 중 90%는 아마 필경 훗날 범죄자가 될 것이고 이 중 대다수가 형무소를 제 집처럼 드나들 것이다.
25년이 흐른 후에 대학원생을 보내어 200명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 180명을 찾아내어 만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4명만이 감옥에 간 일이 있고 나머지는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예상이 너무나 빗나갔습니다. 교수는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인가 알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들 모두가 한 여자 전도사님을 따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20년 전에 여전도사는 스스로 빈민굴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들과 동거동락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머리가 희끗희끗한 할머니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녀는 수줍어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아무 한 일이 없습니다. 그저 내 아들, 딸처럼 사랑하며 함께 살아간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형제와 성도의 운명, 생명과 함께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형제 사랑은 하나님 사랑을 아는 데서 출발합니다. 즉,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형제에게 관대합니다. 사람에게 악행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도와 형제들에게 관대합니다. 마태복음 18장에서 예수님이 은혜를 모르는 종 비유를 듭니다. 어떤 종이 주인으로부터 10,000달란트 빚을 졌습니다. 갚을 길이 없을 때 주인이 그를 불쌍히 여깁니다. 그리고 10,000달란트 빚을 탕감해 줍니다. 그렇게 큰 은혜의 선물을 받고 밖으로 나가다가 한 사람을 만납니다. 다름 아니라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을 진 동료입니다. 10,000달란트와 100데나리온은 비교할 수 없는 금액 차이가 납니다. 10,000달란트에 비해 세 발의 피입니다. 그런데 10,000달란트 빚 탕감받은 자가 동료의 목을 잡고 다그칩니다. 내 돈 100데나리온 내놔! 동료가 사정사정해도 불쌍히 여기지 않고 옥에 가둡니다. 그 동료들이, 또 다른 동료들이 안타깝게 여겨 <clears throat> 주인에게 제보합니다. 이에 주인이 경노하여 악한 종을 불러 말합니다. 내가 네 거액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너는 겨우 100데나리온을 동료에게 다 받아내려 해? 주인이 빚을 다 갚으라 라고 하며 그를 옥졸들에게 넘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말씀이 근본적으로 가르치는 신앙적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사랑을 풍성하게 받은 자는 사랑과 용서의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더 이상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선한 사마리안 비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를 만납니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겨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갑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 그를 보고 불쌍히 여깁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 줍니다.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 돌보아 줍니다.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을 주며 말합니다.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이제 예수님이 율법 교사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 교사가 정답을 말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비유는 수많은 교훈을 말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죽어가는 자를 모른 척하지 말라는 교훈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과 레위인을 예수님이 특히 비판하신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유대인이며 영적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가장 크게 받은 자입니다. 선택받았기 때문에 가장 크게 은혜 받은 자이고, 또 선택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가장 크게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외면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지적하신 것은 단순히 그들이 인정머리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결정적으로 지적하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것입니다. 살인 방조죄와 같은 돕지 않는 것, 하나님을 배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알고 있는 자는 그 은혜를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돕고 살려 하나님 사랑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진정한 하나님 사랑은 성도의 행복과 고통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따라서 진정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는 자는 하나 되는 데 주력합니다. 교회 안에서 무조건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 사랑이 내 속에서 고갈될 때 교인들 사이도 멀어집니다. 반대로 하나님 사랑이 내 속에 충만하면 한 몸으로 하나 됩니다. 교인들끼리 즐거움과 고통을 나누면 먼저 양보합니다. 다툴 일이나 갈라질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악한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는 참된 신앙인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마찬가지입니다. 그 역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진정 사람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사랑과 사람 사랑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바로 알고 지키는 자는 결국 사람을 유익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오해받아 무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으로 인하여 하나님 말씀이 빛을 내고 그 말씀이 굳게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이해하고 순종하고 올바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명으로 사람을 살리고 그 계명으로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을 받으니까 형제 사랑에 앞장서고 먼저 용서하고 다투지 말고 주 안에서 화목하기에 하나 되고 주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을 <clears throat> 형제 가운데 실천하여 교회를 높이고 선교의 지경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주신 사랑의 계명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